토요묵상에 나오신 나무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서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말라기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하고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말라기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 듣고 오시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구약 마지막 책의 저자인 말라기가 살아갔던 시대는 바로 바벨론 포로 귀환이 다 마친 시대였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전과 또한 도시의 성벽들이 다 완성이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예루살렘이라는 도시 가운데 터전을 일구어가며 살아갔었습니다. 하지만은 성전과, 아, 성전과 도시는 회복이 되었지만 이러한 백성들의 모습들, 백성들은 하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지 못한 백성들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말라기를 통하여 이 백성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십니다. 우리가, 어, 오늘 저희가 사-, 말라기 전체를 다 볼 수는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말라기 이 장 이 절에서 이렇게 이런 경고를 하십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즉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행동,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행동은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는 땅 가운데에 연합, 하나되, 하나되지 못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데요. 이 장 이 절 이후로부터 읽어 내려가시면은 경외하지 못하는 삶이 가져온 결과가 바로 하나되지 못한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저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일까요? 간-, 간략하게 설명하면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즉, 바로 하나님과 연합되고 내 이웃들과 연합되어 살아가는 것, 바로 하나된 삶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이 장, 삼 장에서 계속적으로 말라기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하나 되지 못하고 너희 이웃과 백성들과 하나 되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모습들을 말라기는 결혼의 관, 결혼의 모습을 비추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너희들에게 신실하였지만은 너희들은 하나님에게 신실하지 못함을 통하여 이혼이, 이혼, 이혼의 관계로 갔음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러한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구약과 신약이라는 침묵, 암흑기의 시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구약과 신약의 사이에 있는 시대가 약 사백 년 정도 되는데 그 기간 동안 하나님은 침묵하시게 됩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은 그들과의 언약의 결혼 관계를 끊지 않으시고 기억하셨습니다. 그래서 사, 말라기의 마지막 장, 오늘 저희가 읽은 마지막 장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사 장 오 절에서 이렇게 하나님은 예언, 말라기를 통하여 예언하시는데요. 보라, 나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엘리야와 같은 예언자를 보내겠다. 바로 신약에서 요한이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로서 등장하며 바로 오실 예수님의 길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 장 육 절의 마지막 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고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 돌이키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아버지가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아버지 안에 있, 있는 하나됨을 성취하셨던 것입니다. 말라기의 예언이 요한복음에 성취되는 것을 계속적으로 요한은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오 장, 육 장 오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리라. 그리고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을 것을 너희가 알리라. 바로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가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안의 형제 자매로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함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나누어 마신 지체들입니다. 즉 바로 하나가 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말라기가 살아갔던 시대처럼 사회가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다양한 세대, 문화, 언어, 또한 개인주의라는 이러한 개인적인 삶을 통해서 하나가 되기 쉽지가 않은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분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을 실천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할 것이다. 바로 하나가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 공동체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주일 우리가 하나 된 공동체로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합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됨을 실천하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고 또한 매일 그 삶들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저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는 것을 떠나서 더 깊게 묵상해 보았을 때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결과는 바로 하나님과 하나 되고 우리 형제 자매와 하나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말라기를 통하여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죄악된 모습들과 또한 인종과 언어와 다른 문화를 통하여 참 하나가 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보혈을 통하여 우리 안에 이미 하나됨을 실행해가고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하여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그 하나됨을 실천하기 원하고 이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주일을 준비하는 가운데 또한 주일 예배 가운데 우리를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